안녕하세요. 콕부동산입니다. 십일월 사일부터 청약 접수가 시작되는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 아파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까 합니다. 인천 미추홀구에 들어서는 정말 큰 규모의 새 아파트라 기대가 매우 큽니다. 어떤 점이 좋은지, 청약 조건이나 분양가는 어떨지, 주변 환경은 괜찮은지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닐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파헤쳐 볼게요.
먼저 기본적인 정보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위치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학익 이 다시 이 블록이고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되는 곳입니다. 총 천백구십구 세대의 대단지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사십삼 층까지 육 개동 규모라서 스카이라인이 확 바뀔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일반 분양이 구백오십구 세대고 민간 임대가 이백사십 세대예요.
가장 먼저 눈여겨봐야 할 건 역시 초역세권이라는 점이죠. 수인분당선 인하대역까지 도보로 약 삼백 미터, 걸어서 오 분이면 충분한 거리라 정말 가깝고 큰 장점이에요. 또 하나, 단지 바로 코앞에 인천 용학초등학교가 있어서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겐 안전하게 학교를 보낼 수 있는 초품아 아파트라는 점이 큰 메리트예요. 통학 걱정을 덜 수 있죠. 주변 환경도 괜찮아요. 인하대학교, 인하공전, 인하부고 같은 학교들도 가깝고요. 홈플러스나 씨지브이 같은 쇼핑 및 문화시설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다 있어서 생활하기엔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 게다가 바로 옆에 씨티오씨엘 같은 대규모 단지가 입주했거나 하고 있어서 이 일대가 새로운 주거타운으로 변모하고 있어요. 단순히 아파트만 많아지는 게 아니라 상권이나 학원과 같은 인프라가 함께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장기적인 발전 관점에서 꽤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구체적으로 평형이랑 세대수를 살펴볼게요. 팔십사 타입은 주력 평형으로 칠백팔십구 세대가 배정되었습니다. A, B, G, H 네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이 중 팔십사 에이가 이백팔 세대, 팔십사 비가 오백십삼 세대로 제일 많아요. 백일 타입은 백칠십 세대이고 좀 더 넓은 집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평형입니다. 대형 팬트리나 알파룸 설계가 중심이라 수납이나 공간 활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눈여겨볼 만해요. 가장 인기 있는 팔십사 타입 안에서도 다양한 선택지가 있고 더 넓은 백일 타입까지 갖추어서 다양한 수요를 잡으려는 전략으로 보이네요.
청약 자격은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고 청약 통장이 있어야 해요. 거주지 요건은 수도권 전체입니다. 인천광역시는 당연하고 서울, 경기도 등 수도권에 거주하는 분이라면 누구나 청약은 가능해요. 하지만 같은 순위 안에서는 인천광역시 거주자에게 백 퍼센트 우선 공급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서울이나 경기분들은 인천분들이 청약하고 남는 물량이 있어야만 기회가 온다는 뜻이죠.
당첨자 선정 방식은 면적별로 달라요.
팔십사 타입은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뽑아요. 추첨 배율이 높아서 가점이 낮은 분들이나 젊은 분들도 기회를 노려볼 수 있어요. 백일 타입은 백 퍼센트 추첨제예요. 이건 정말 운에 맡겨야 하는 거죠. 특별 공급 물량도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 등을 위해 따로 배정되어 있지만 일반 공급과 자격 요건이나 소득 기준이 완전히 다르니 해당된다면 반드시 분양 공고문을 통해 세부 기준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해요. 최종 기준은 공고문입니다.
모두가 궁금해할 분양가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육억 구천 수준이고 백일 타입은 약 팔억 천만 원 수준입니다. 요즘 분양가 정말 만만치 않죠?
하지만 계약 조건은 상당히 파격적이에요. 보통 분양가의 십 퍼센트인데 여긴 딱 절반인 오 퍼센트예요. 계약금 오 퍼센트 중에서도 일 차로 천만 원만 먼저 내면 계약이 가능해요. 초기 진입장벽을 엄청 낮춘 거죠. 중도금은 분양가의 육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이자 후불제가 적용되어 입주 시점에 한꺼번에 이자를 내면 돼요. 당장의 이자 부담은 없지만 나중에 입주할 때 목돈이 필요하다는 점은 꼭 염두에 두고 자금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분양가 외에도 발코니 확장 비용은 물론 시스템 에어컨 등의 유상 옵션들이 별도로 있어서 이 비용들을 합치면 몇 천만 원이 더 들어갈 수 있어요. 정확한 동 호수별 분양가와 옵션 비용을 공고문에서 꼼꼼히 확인하고 예상 범위를 따져봐야 해요.
청약 일정은 특별 공급이 십일월 사일, 일 순위 오 일, 이 순위가 육 일 순서로 진행됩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구월 이십오 일로 계획되어 있어요. 지금 계약하면 약 삼 년 뒤라 그 사이에 시장 상황이나 개인적인 자금 사정 변화를 고려해야 합니다.
인천 미추홀구는 현재 비규제 지역이라 엘티브이나 디에스알 같은 대출 규제가 상대적으로 덜하고 양도소득세 중과 같은 세금 부담도 덜한 편이에요. 또 분양가 상한제도 적용받지 않아요. 중요한 규제는 딱 하나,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일 년간 전매 제한이 있어요. 일 년 동안은 분양권을 팔 수 없지만 그 외에 실거주 의무나 재당첨 제한은 없다고 명시되어 있어 비교적 자유로운 편이에요.
아파트 자체의 상품성도 좋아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판상형 포베이 구조를 주력으로 하고 남향 위주로 배치했어요. 일부 동에는 커튼월 룩 디자인을 적용했고 팬트리나 알파룸 같은 특화 설계를 넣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어요.
대단지답게 경로당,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은 기본이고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같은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하게 계획돼 있어요. 또 주차장을 백 퍼센트 지하화해서 지상 공간이 더 안전하고 쾌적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양가가 합리적인지는 고민해 봐야 할 부분이에요.
인근 인천 에스케이 스카이뷰의 팔십사 타입이 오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 선이라고 해요. 수자인 로이센트의 팔십사 타입 분양가와 비교하면 현재 시점에서 주변 구축 아파트 시세 대비 뚜렷한 안전마진이 있다고 보긴 어려워요.
단순히 가격만 놓고 보면 다소 높은 수준이지만 신축 아파트라는 점, 초역세권 입지, 그리고 미래 개발 호재를 감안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보다는 이 지역의 미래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물건으로 보여요.
이 단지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교통과 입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요. 수인분당선 인하대역 초역세권, 인천 용학초등학교 초품아, 주변 대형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월곶판교선, 인천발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B노선 같은 미래교통 호재들이 잠재력을 높여주고 있어요. 다만 이 교통 호재들은 아직 계획 단계라 변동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해요.
현재 시세 대비 가격 우위가 크지 않고 나중에 분양권을 사려는 사람에게는 규제가 강화될 가능성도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개인적인 목표와 우선순위에 이 단지의 강력한 입지와 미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 결정 기준이 될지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희의 분석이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콕부동산과 함께하세요. 부동산은 콕, 구독 좋아요는 꼭.